아니, 메일 보내놓으시고 추천해주세요. 추천. 팀 갈지 마세요. 수수료 너무 많이 떼잖아. 다 팔고 인생 강화 한번 가는 거야, 뿌뿌님. 인생 강화. 그 다음에 그거 붙으면 팔고 하는 거지. 누른지 오래? 누른지 오래는 지금 눌렀네, 아항님. 지금 눌렀어. 링킹아! 링킹아! 링킹 뭐해? 있어, 있어? 알론소 좋고. 제가 인강 전문 아닙니까? 인강 전문. 인강으로 많이 붙였지. 5분만 진유 네 마리 봤어? 잘 나오는 선수들이 있어, 진짜. 이거는 그냥 한번 까볼게요, 100은. 여러분들. 질라탄 3카. 좋지. 감베리니. 데로시 올라가고 있죠? 프리츠. 이 프리츠도 엄청 잘 나오네, 이 새끼. 무난하게 떴고, 무난하게 떴고. 아니, 메일 보내놔, 메일. 메일 보내놓고. 진짜 토레스 한번 보고 싶다, 토레스. 이 새끼. 갑시다. 세 개 다 반짝했고, 메일 여기 방송에 써있잖아. 뭐야, 링킹 가게? 링킹아 들어가. 링킹아 들어가고. 링킹아 들어가, 고맙다.
학교 공부하러. 링키 고생하네. 공부 열심히 하고 시험 잘 보고. 아, 77, 79, 79가 뭐야. 맨지저는 뭐야? 아, 79, 79, 77이 뭐야. 프리츠 또 나왔어. 얀센, 프리츠, 클리시. 프리츠 뭐야? 매니저냐고 물어본 것 같은데? 토레스 안 나오나? 토레스 진짜 한 번만 보자. 얼굴 한 번 보자. 너. 나 닮은 토레스. 나 닮은 우리 토레스. 토레스. 링키 들어가고. 진짜로 10유로가 더 나은 것 같아, 패키지가. 수키님 메일 보내주세요. 메일 보내놓으시고 추천 한번 해주시고, 추천해주시고 물어봐주세요. 수키님. 추천은 안하고 맨날 대낭만 먼저 되냐 물어보면 어떡해. 그지? 여러분들 추천 한번 해주고 딱 물어봐줘야지, 매너 있게. 82 하나 있다. 82. 봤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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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어우, 아르벨로아. 그나마 낫다. 아, 나 79 또 걔 프리츠 개인 줄 알았네. 프리츠인 줄 알았어, 또. 괜찮고, 아르벨로아 괜찮고. 데로시. 데로시 괜찮고. 아니, 안 괜찮지? 데로시 안 괜찮고. 반. 아. 나 치 들어가는 새끼 진짜 싫어. 치 들어가는 새끼. 치 들어가는 새끼 진짜 진짜 싫다. 치가 떨려. 치 들어가는 새끼 중에 제대로 된 새끼가 없네. 제대로 된 새끼가 없어.
뿌뿌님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뿌뿌님 본인보다 못 떴다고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08 패키지 진짜 망이다, 망이야. 85 나왔다, 여러분들. 후, 85. 85 다 08 유로 아니야? 08 유로 아니야? 다 85? 08 유로지? 다른 거 없지? 85는 08 유로밖에 없지? 카시아스만 안 뜨면 되잖아. 카시아스만. 카시아스만 안 뜨면 되지? 카시아스만 안 뜨면 돼. 카시아스만. 메시 아니지. 메시 이거 월드컵 안 껴있잖아. 월드컵 안 껴있잖아. 메시 아니야. 메시 아니라고. 봐, 둘 다 08이잖아. 둘 다 08. 월드컵 안 껴있어. 메시 아니지. 메시 85 있다고? 피레스. 전설 아니야? 하, 진짜 토레스였으면 좋겠다. 아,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괜찮아. 포돌스키. 그래도 괜찮아. 아, 그래도 괜찮아. 그래도. 아, 다행이야. 그래도 여기서 어느 정도 괜찮았어. 어느 정도 괜찮았지, 여러분?